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즌 안세영이 만들어낸 장면은 단순한 스포츠 기록이 아니라 배드민턴 세계 전체를 뒤집어 놓은 사건에 가까웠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지던 종목의 구조와 한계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고 수십 년간 누구도 건드리지 못했던 절대 영역이 완전히 재정의됐다. 시즌 십 관왕이라는 성취만으로도 이미 스포츠계를 흔들어 놓기 충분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뒤에 숨어있는 승률에서 폭발했다. 린단과 리총웨이, 모모타 켄토가 만들어낸 세계 최고 수준의 단일 시즌 승률 기록은 배드민턴의 성역처럼 여겨져 왔다. 아무도 넘을 수 없다고 믿었던 그 장벽을 안세영은 구십사 점 사사 퍼센트라는 현실을 의심케 하는 수치로 무너뜨렸다. 이 순간은 단순히 기록 경신이 아니라 축구에서 메시와 호날두가 구축했던 절대 지배 시대를 한 번에 넘어서는 충격적 변화에 비견된다. 남녀 종목을 가르는 오래된 경계가 붕괴하고 배드민턴이라는 종목이 상상하던 퍼포먼스의 최정점이 완전히 새롭게 그려진 것이다. 안세영의 시작은 누구도 쉽게 상상하지 못한 조용하지만 치열한 가정사의 한복판에서 이루어졌다. 이 역사적 순간의 중심에 선 이름은 단 하나, 안세영이다. 전라남도 나주의 작은 동네에서 태어난 그녀의 어린 시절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가족의 땀과 헌신이 가득 밴 시간들이었다. 아버지 안정현은 국가대표 복싱 선수 출신이었으나 은퇴 이후 생계를 위해 체육행정을 맡았고 체조 선수로 활약했던 어머니는 생활과 운동을 병행하며 어린 두 남매를 키워냈다. 가족은 종종 훈련비 걱정에 잠을 설치거나 먼 길을 돌아 체육관을 오가야 했지만 누구도 그 고된 길을 불평하지 않았다. 부모는 자신들이 경험했던 운동의 길이 얼마나 힘든지 알았기에 더 철저하게 딸의 가능성과 방향을 고민했다. 그들에게 운동은 단순한 성공수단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단련하는 삶의 방식이었다. 안세영이 처음 배드민턴 라켓을 잡았던 초등학교 시절, 부모는 아이의 눈빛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가장 먼저 알아보았다. 아버지는 퇴근 후 직접 딸의 스텝을 잡아주고 어머니는 체조 경험을 살려 균형 감각과 몸의 쓰임을 세심하게 지도했다. 으로 넉넉지 않은 환경이었지만 가족은 작은 식탁에서 함께 목표를 공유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었다. 광주체육중학교와 광주체육고등학교로의 진학은 단순한 학업 선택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결심과 희생이 요구되는 선택이었다. 새벽에 딸을 훈련장에 데려다주고 밤늦은 귀가를 기다리며 매일같이 식사를 챙겨주는 일상이 부모에게는 몇 년간 이어졌다.
이러한 헌신 속에서 안세영은 누구보다 빠르게 성장했다. 중학생 시절 국가대표로 발탁되는 기적 같은 순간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녀가 특별히 타고난 재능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오랜 시간 몸에 새겨진 훈련의 축적과 가족의 흔들림 없는 지지가 있었기 때문이다. 가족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기대하지 않았지만 딸이 자신이 선택한 길에서 후회 없이 나아가기를 바랐고 그 조용한 바람은 결국 세계 일 위라는 찬란한 현실로 이어졌다. 안세영의 오늘을 만든 것은 천재성보다 더 견고한 것, 바로 가족의 끈질긴 믿음과 일상의 희생이었다. 안세영은 경기력뿐 아니라 경제적 가치에서도 최근 몇 년간 눈부신 성장을 이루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국제대회 누적 상금은 약 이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단일 시즌 상금만으로도 삼억 원 이상을 확보했다. 이는 세계 최상위권 배드민턴 선수들과 견주어도 손색없는 수준이다. 후원 계약 역시 한국 배드민턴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로 알려져 있다. 글로벌 배드민턴 용품 브랜드 A사와 체결한 라켓, 신발, 의류 종합 후원 계약은 연간 약 오억 원 수준으로 추정되며 여기에 국내 스포츠 음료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 이억 원, 아이티 기업 모델 계약 일 점 오억 원, 패션 브랜드 광고 일억 원을 합하면 연간 후원 및 광고 수익만 약 구 점 오억 원에 달한다. 이를 상금과 합산하면 안세영의 연간 추정 소득은 약 십이 점 오억 원 수준으로 단순한 선수 활동을 넘어 안정적 재정 기반을 확보한 상태다. 비공개 정보인 부동산, 금융자산 등은 공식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언론과 공개 자료에 따르면 안세영과 가족은 약 칠억 원 상당의 주택에 거주하고 있으며 이 주택은 넓은 대지와 최신 편의시설을 갖춘 고급 주거 공간으로 평가된다. 어린 시절부터 가족과 함께 체육 중심의 생활을 이어온 환경과 안정적인 주거 공간은 그녀가 운동과 학업, 경기를 병행하며 성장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다. 상금과 후원, 광고 수익, 그리고 주거 환경을 종합하면 안세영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경제적 입지를 갖춘 셈이다. 이러한 현상은 축구, 테니스 등 다른 인기 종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스포트라이트 경제 효과가 배드민턴에서도 실현된 대표적 사례로 평가된다. 즉, 안세영은 단순한 경기력 상승을 넘어 개인 브랜드와 시장 가치를 동시에 끌어올리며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거 기반 속에서 배드민턴 선수로서 경제적 성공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앞으로 새로운 기록과 우승이 추가될수록 그녀의 브랜드 가치와 시장 영향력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압도적인 시즌을 보낸 후에도 안세영은 스스로를 이미 정상에 올랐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여러 차례 밝혔듯 목표는 단순한 우승이나 기록이 아닌 오래도록 강한 선수로 남는 것이다. 특히 부상 관리, 경기 체력 분배, 기술 확장, 전술 다양화 등 세세한 부분까지 철저히 계획하며 이는 기존 전설적 선수들이 커리어 후반부에 겪었던 어려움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로 읽힌다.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시즌을 앞두고 안세영은 이미 시즌 준비에 돌입했다. 매일 새벽부터 체력 강화 훈련과 코트 기술 훈련을 병행하며 경기 상황 시뮬레이션과 상대 분석까지 소화한다. 단순한 체력 훈련이 아닌 심리적 집중력과 순간 판단력을 높이는 고강도 훈련까지 포함되어 있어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한 준비 과정을 거치고 있다. 무엇보다 그녀의 강점은 기술과 체력뿐만 아니라 가족과 주변의 든든한 지원에서 나온 정신적 힘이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체계적인 운동 지도와 끝없는 격려 속에서 성장한 안세영은 경기 중 긴장과 압박 상황에서도 가족과 친지들의 응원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는다. 부모와 형제, 그리고 코치진의 지속적인 격려는 단순한 동기부여를 넘어 경기에서 승리로 이어지는 힘이 된다. 이러한 가족과 지인의 지지는 그녀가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집중력과 승부욕의 원천으로 작용하며 경기력과 정신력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핵심 요소가 된다. 그녀가 보여준 기록이 한 시대를 정의했다면 이번 시즌 준비 과정은 그 시대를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다음 시즌 세계 무대에서 안세영이 어떤 전략으로 상대를 압도할지, 새로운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그리고 가족과 지지자들의 힘을 받아 또 어떤 경지를 보여줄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안세영은 과연 지금까지의 정점을 뛰어넘어 새로운 경지를 보여줄 수 있을까? 우리는 그녀의 도전과 여정 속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관객과 팬들은 이 질문 속에서 새로운 기대와 흥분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안세영의 이천이십오 년 시즌은 단순한 승리와 기록을 넘어 배드민턴 역사 전체를 새롭게 쓰는 사건이었다. 그러나 그녀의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탄탄한 가족의 지원과 든든한 주거 기반, 그리고 안정적인 경제적 토대 위에서 안세영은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 높은 정점으로 나아가고 있다. 다가오는 시즌, 그녀가 보여줄 기술과 전략, 그리고 정신력은 이미 세계 배드민턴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다. 승리 그 이상의 의미, 기록갱신, 그 이상의 충격을 만들어낼 준비가 된 안세영의 모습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한 시대를 정의하는 아이콘으로서의 존재감을 입증한다. 관객과 팬들은 이제 단순히 경기를 보는 것을 넘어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기록과 도전 속에서 영감을 얻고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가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의 한계를 함께 경험하게 될 것이다. 안세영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녀가 쓰는 다음 장은 지금까지의 정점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이야기로 기록될 것이다.